병원도 안 보내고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경질 받은. 아,
원래 그 자리에 여기로 오는 게 아니라 먼저 병원에 갔어야지.
예. 아니 무슨 그때 코피 질질 때 병원에서 갔어야지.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에?
예의, 그게 예의야 서로.
세상에, 어우 나 진짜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안 가.
실질적으로 이 경찰 그 거기에 행동 인권 행동 강령에도 사조와 구조법에 의하면
어, 잠깐 요거 이런 거 찍으시면 안 돼요. 이거는 찍으시면 안 돼요.
왜 안 되죠?
잠깐만.
어, 그건 내 거, 그건 내 거, 내 거,
이거는
왜 안 돼요?
면회를
이거, 이거 내 거.
우리 선생, 어, 선생님이 가져가시고,
줬는데. 아, 변호사님
이건 내 거야.
봐봐.
보여줘.
잠깐 제
어, 변호사 드릴 거야.
변호사님 보여줘.
말씀 들어보세요.
네.
지금 원래 여기서는 면회가 안 되는데, 지금 여기 계신 거 오시라고 했잖아요, 저희가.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지금 기회를 드린 거거든요.
그래, 좀 저기 해보래. 어,
네, 그럼 감사해요, 그러면.
그래서, 그래서
네.
여기, 여기는, 자, 잠깐만.
이제 여기에서, 음,
네네.
저기 뭐야, 나는 그 광화문에서 그 있었었고, 여기 계신 분들은
음. 모르, 모르지.
전혀 몰라, 우리 사실 내용.
송파 전혀 그냥 상관이 없는 그냥 일을 이제 또 맡,
음.
저 송파구 주민입니다.
맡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세요.
예.
이분들은 고맙게 우리,
<laughs>
저는 이 송파경찰서를
우리 편을 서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니, 맞아요.
서울시에서 제일 멋있는
감사해요.
절대 그렇게, 그러지 말아요.
예.
송파서라고 자부심 안고 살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금만 서로 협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일단 또 조사받느라 좀 고생하셨잖아요, 어찌됐든.
네네, 알아요. 아는데, 네. 아니,
실질적으로 이거
응.
지금,
보세요.
예,
인권
이거 적어왔어요,
병원을, 병원을
행동에도
아니, 아니, 병원,
지금.
그래서,
병원 아까 내가 했는데 지금 조사받느라고 그렇게.
아니, 조사가 내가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 예.
조사가
아, 어, 어,
조사하기 전에 병원에 가라 그랬어,
문제예요.
신발 병원 이제 가실 수도 있죠.
내가.
아프면 가셔야죠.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은 일단 일단 우리가 이제 지금 현재 이분은 이제 뭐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체포된 상태니까 유치장 거기서 관리하는 지금 입장이거든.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유치장으로 지금 이제 모시고 갈 거예요, 다시.
네. 네네.
그럼 이제 유치장 쪽 담당자하고 얘기해서
네.
병원에.
이만저만해서 병원을 우리가 좀 가봐야겠다.
예.
네네.
그걸 이제 요청하시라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그럼 유치장에 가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
예, 예. 이제 저희가 이제 같이 모시고 갈 거야.
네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병원 가셔야 될 상황이 가셔야지.
아니, 아니, 가서 봐.
그러니까 월, 아니, 원래는 유죄가 판결되기 전에까지는 죄인 취급을 하면 안 되지
그래, 거기 써 있잖아. 그래서
아유, 됐어요.
않아요.
제일 지금은 아니, 아니, 근데 이분들은 거기 없었어.
그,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일단 됐어.
거기 광화문에
글쎄요.
어, 됐어.
없었어. 어, 없고, 다른 분들이 데리고 온 거예요, 이분들이.
아,
맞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거 온 거야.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난 이게 조사를 한다는 자체, 이렇게 체포를 한다는 자체, 생각해보세요. 젊은 친구들 수십 명이 있는데 가서 이, 이 팔다리가, 팔다리가 성한 사람이.
그러니까 아니 우리도 그러니까 아이고 현장이 없어가지고 내용을 몰라.
그렇지. 현장에 없으니까 몰라.
우리가 내용을 몰라. 현장이 없어서.
근데 형사님 봐봐.
응.
이, 이분이 이게 다쳤어. 여기
예, 예.
칼 하나인데
의자 손에 경찰이 왔어. 다쳤는데 이 하나 갖고 뭘 하겠냐고요.
음. 아유 그러니까.
그게
응.
그걸 열다섯 명이 달라붙어
지금 답답한
아니 그래
했으면
거예요.
그러시니까 이제 또 우리 선생님이 오늘도 조사받으면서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셨을 거야.
인권이.
음.
그러시죠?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셨죠. 그러니까 그런 거 다 감안돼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을 하시지 마시고 일단
아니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음, 아, 알았어,
뭐
저
알았어.
얌전히 있다고 그게 되는
고향이 이북이에요.
걱정하지 말아요. 아,
거냐고.
예.
이북인데
아픈 건 아픈
걱정하지 말아요.
지금 느낌이 어떤지
일단 일단
거로 얘기를 하고
아세요?
가서
해야지.
알았어요.
다시 북한에 나 지금 다시 고향이 온
응.
잠깐 한 오 분만 앉았다 갈게요 그러면.
느낌이에요.
네.
그거 그거 아니 저거요.
아이, 더 있어. 더, 더 있어.
그거 그거.
아, 알았어, 알았어. 더 있어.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예?
예예예.
응.
예.
어, 조용히 하고 조용히. 그 의자, 의자 하나, 의자 갖고
의자 하나
아이 뭐 우리가 서
오면 돼.
의자.
있는 건 괜찮은 거.
아니, 의자, 의자 좀 갖고 와요.
거기 앉으세요 목사님. 앉 앉아 앉아
그.
아 됐어요.
앉아 그냥 앉으세요.
죄송해요.
앉으세요. 아니 아니 그냥
사모님
네네네.
앉으세요.
아니, 괜찮아.
의자는 갖고 오면 돼요.
괜찮아. 그리고 거기, 그 어디서 종, 종이.
아까 종이 저기 동현 씨
아니 아니.
이걸 읽어.
종이 좀 줘봐요.
들어가고 나가는 결제 받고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아, 괜찮아. 이건, 아, 이건 괜찮아, 괜찮아. 이건, 이건 안 해도 괜찮아.
그 절차가 있으니까 얼마 안 걸려.
아니, 때렸다는 거 이건 불편하고
그건 아셨죠?
아, 인상을 왜 쓰냐고, 이제 여기 와서.
때리지 않았는데 그거 종이.
난
그럼 인상 쓰지. 그럼 여기서 좋고 웃냐고.
인상을 왜 쓰냐고. 그냥 괜찮아요.
어. 그리고 뭐 좋고 웃냐고.
절대 그러지 마요.
웃을 얘기가 뭐가 있어.
네, 네, 네.
빨리 얘기하세요. 뭐 저, 종이 어디 있어요?
그, 그 오시는 분인데 약을
자기 조건을,
누가, 누가 왔으면 좋겠냐고 이렇게 하고.
가져오면 진단서 같이 가져오셔야
응.
자기 조건을
돼요.
궁금해? 응.
뭐야 주장을 해야죠.
응.
예?
음, 유치장에 규정이 있어.
주장을 해야지.
왜 그러냐면
서보세요. 우혁이가 내일 모든 데 바빠갖고.
어,
그 지금 형사한테 전화를 했어. 아픈 사람을 자꾸 이렇게 하면, 응? 어떻게 하냐고.
다 있어요. 볼펜 있어요.
동현 씨가 적어. 동현 씨.
있어요. 있어요.
동현 씨가 적어.
아니 아니.
그래, 앉아. 나 불편해서.
아, 볼펜 있어요.
아빠 들어.
여기 있어. 왜, 왜?
응.
왜.
저기 필요한 거.
필요한 거, 그다음에 면회 오고 싶은 사람.
필요한 거. 면회 오고 싶지만 누구예요? 누구 들어가?
아니, 아니, 나 그게 아니고, 뭐 그런 건 난 됐고, 그런, 그런 건 됐고,
응, 어, 있는 그대로 있었던 게 얘기해. 그래, 얘기해.
변호사님한테다는 뭐라고 말씀하고.
아이, 알아서 그건, 그런 건 됐고,
응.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에 나 포함해서 그 어제 광화문에서 했던 분들이 나도 몰랐는데 다섯 분이 여기 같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배치해
다섯 명이.
다, 어, 다른 사람 네 명 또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이제 각자가 뭐 한 모양이야.
예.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전혀 뭐 체포돼서, 체포돼서 이제 조사는 받을 수는 있겠, 있겠지.
아니, 써주라고 우혁이가 쓴다니까, 저기로.
그런데, 그런데 거의 순방, 그 뭐야, 그냥 보내주고 해야 돼. 불구속해서. 근데 지금 이, 지금 조사받고, 뭐야, 영장실질심사 한다고 하는 그 자체가 현 정부의 너무나 말도 안 되는 폭정이란 말이야, 이것은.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보니까 또 아까 내가 변호사 왔을 때 물어보니 이야기하는데 한 삼십 명 정도가 지금 어제 구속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범 케이스로 지금 그 삼십 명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마 가장 먼저 첫 스타트로 이 다섯 명이 지금 인 것 같은데, 나는 우리 그 당시에 그것을 만약에 좌파가, 좌파 세력들이 이런 그 집회를 하다가 체포가 되거나 단순한 걸로 체포됐다 하더라도 그 경찰서 난리 납니다. 어? 여러 군데 분산돼서 물 조사를 받겠지만은 그 경찰서 앞에 아주 그냥 난장판이 돼버려요. 근데 우리 이쪽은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어? 진짜 뭐 내국 시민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 삼십 명이 체포돼가지고 여기 스물네 살짜리도 있더라고 보니까. 어? 지금 전과자가 될 위기에 처해 있는데 이 애국 시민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뭘 하고 있냐고.
다 남자.
무슨 뭐 내 어제 같은 경우에 놀러 온 거야?
어? 놀러 와서 하루, 하루 저기 뭐야 스트레스 해소하고 간 거예요? 난 그건 아니라고 본다고. 적어도 어? 어떠한 이 사람들이 정말 뭐야 현 정부의 어떤 울분에 차서 시민의 힘으로 각자가 왔, 왔으면은 적어도 이렇게 체포가 됐으면은 그들을 어? 그들에게 어떤 위로의 말이라든지 격려의 말이라든지, 말이라든지 못해줄 망정 그런 분위기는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야. 나몰라라 해버린단 말이야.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냐고. 내가 나도 몰랐어. 나는 나 혼자만 혼자만 혼자인 줄 알았는데 와서 보니까 다섯 명이 온 거야.
우리 때나 같구나.
그래서 아니 그 보니까 똑같이 되어 있는 거야. 그 그런 상황에서 아무런 뭐 저기 뭐야 불법 폭력 집회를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냥 시민이 길 가다가 어? 평화적으로 하다가 떠밀려 가지고 으쌰으쌰 이렇게 한 거야. 이것은 그냥 훈방조치 되거든. 거의 대부분이 지금까지 어떤 모든 판례를 보면 거의 다 훈방조치 된다고.
저희 때도 제일 처음에는 그렇게 됐는데.
잠깐 조사받고 그냥 가는 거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체포가 돼가지고 어? 며칠 동안 여기서 영장실질심사를 받, 받, 받도록 해야 되냐고 말이야.
아, 정말 내 고향에 다시, 다시 돌아온 기분이에요.
자유를 누릴 자격이 없는 사람들인 거야.
아, 나 지금
지금까지 누렸던 자유가 오히려 호사였고,
내가 지난번에 어, 뭐 국회에서 그런 일이 있고 나서는 그게 언론에 부각되니까 어? 뭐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지금 나 내가 아닌 나보다 더 억울한 사람들, 그냥 소시민들, 청년들, 어? 더 억울한 사람들이 이거 완전히 문재인 정권 하에서 지금 경험해보지 못한 이 탄압을 받고 있는 거야. 어떻게 평화 시위를 했던 사람이 뭐 한번 이렇게 썼다고 그걸로 체포가 되냐고.
죽창을
뭐 죽창을 들고 쇠파이프를 들고 몽둥이를 들고
우리가 어디 뭐 사람
새, 횃불을 들고,
스친 것도 아니고 말이야.
사람 뱉는 것도 아니고 뭐든 무기 들었는 것도 아닌데
어?
네.
나는 그것, 그 현 정부가 어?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뭐야 인권 가지고 박탈하고.
뭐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탄압 공안 정국 이것과 좀 똑같은 거라고. 평화 시위를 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붙잡아갈 수 있냐 이거. 나는 그냥 걸어갔어. 뭐 어떠한 저기도 없이 그냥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나를 탁 막아서더니 내가 잠깐 비키라고 그랬더니 비키라고 했다고 나를 잡아가지고,
때려
아니, 그 팔을 기부서 한 사람 보고.
그리고 어, 내가 여기를 이 기부스한 이 팔을 양 잡길래 아파가지고 아니 놓으라고 이렇게 했더니 아마 뭐 스쳤을 수도 있겠지.
쓰지도 못하는
그 폭행당했다고 이제는 폭행당했다고 그 경찰 여러 명이서 어? 공무집행, 아, 공무집, 공무집행 방해로 체포한다라고서 그냥 나를 땅바닥에 그 비 오는데 땅바닥에 눕혀가지고 이 무릎으로 내 여기 옆구리를 그 저기 미국에서 있었던 그 살인사건 있었잖아요.
아, 아, 아,
네, 흑인.
그것처럼 탁 목을 탁 누르고 나서 이 팔을 팍 눌러버린 거야.
경찰들이, 응. 맞아. 경찰들이 이렇게 눌러봐.
이게 깨져버린 거야. 그래서 이게 그때
근데
진압, 진압했던 그 책임자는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진짜.
폭행
반드시 찾아내야 되겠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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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을 찾아놔야지.
반드시 찾아내야지. 그, 그 본, 난 그 청년, 청년 얼굴을 아,
나는 인터넷에 하도 경찰, 경찰, 어? 경찰 주구 이런 표현을 써서 지나치다 그랬어.
내가 그 청년, 그 청년, 청년 경찰이 그 한 명이 특, 특별하게 나한테 더 악감정을 가지고 하더라고.
그게 참,
그 한 명이 수십 명이 나한테 달려들었는데 그 중에서 대여섯 명이 집중적으로 이 방패를 아마 안 된 청년들이 이제 경찰들이 나를 이제 에워싸고 잡은 것 같아. 근데 그 중에 유독 한 명이 더욱더 나를 이 한 거야. 아니, 지 부모가 때 부모 정도 나이 된 사람이 이 이거 하겠으면 보이잖아 이게.
이게 떨어질 정도로.
이 방기부스 해가지고 팔 못 쓴다는 걸 보이잖아. 이걸 잡고서 끝까지 나를 짓누르고 억누르고 해가지고 여기까지 깨트린 경우가 뭐냐고 도대체가.
저도 그때 반신불구가 왔잖아요. 반신마비가 왔잖아요. 이거는
나는
근데 거기서 도와줄 수 있는
너무하다.
그래도, 그래도 아니 난 그래도 그 젊은 경찰 나는 용서해.
사람이 없나? 그, 음,
괜찮아 나는. 어, 나 내가 뭐 다시 그 친구를 어, 고소고발 해가지고 내가 그 친구 앞날을 망, 망가뜨리지 않아. 나는 그 친구가 반성하고 과잉 진압했다는 걸 반성하고 기, 멀쩡히 길 가는 사, 시민을 에워싸가지고 과잉 진압을 한 거야. 나는 그에 대한 사과를 하면은 당연히 어, 뭐 당연히 부모 입장에서 나는 이해를 하고 용서하지. 하지만 그 이외의 것은 나는 이 국가를 상대로 해서 나는 분명히 할 거예요.
그 해야지. 그
맞아요.
그리고
당연해야지.
해야 돼요.
응.
어?
인권이 초보적인,
지금, 지금,
정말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이 국민들이 특히 어제 그 무슨 뭐 광화문에 나왔다는 그분들 끝나고 나서 퇴근하, 퇴근, 뭐 출근하고 퇴근하는 거 아니잖아요.
초보적인 인권을 유린했어요. 그렇죠.
와서 삼십 명이나 구속이 됐으면은 그 사람들이 진짜 어디 뭐 폭행을 저질러서 어, 쇠파이프를 휘둘러서 죽창을 휘둘러서 뭐 남을 폭행해가지고 했다면 체포됐다면 당연히 구속돼야지.
지금 이, 이,
그 사람, 그, 그런 사람들은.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어? 어제 거기에 참여했던 많은 국민들과 더 많은 국민들은 나서야 된다고.
진짜
선생님, 나머지 얘기는요 밑에 내려가서 이제 우리 그 위원회실에서 예, 말씀하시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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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이 옷을
아, 내가,
가족분들은 일단 좀 우리 나가 계시죠.
네.
음, 그래, 예, 예.
어, 이거 좀 갈아입으면 안 돼요?
아, 그래, 입으시라고 하세요.
이거 뭐, 그거 혹시
네, 입으시라고.
어, 알았어.
런닝은 갈아입지 말래.
어, 나, 어, 어,
거기 피가 나고 그래갖고 거기에
저기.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거면 어떻게 갈아입어야 돼? 아니, 어떻게
내려가서.
아니, 갈아입으시, 여기서 갈아입으시면
네.
여기서 갈아입어도 된대. 여기서 갈아입으면
갈아입으시고 괜찮으시고. 네.
아, 예.
그 팔이.